앞서서 의사진행 나는 짧게 좀 하겠습니다.
네, 의사진행 발언하십시오. 예, 이 분 드리세요.
아, 지금 그 우리가 오전 회의 때 김태규 부위원장 의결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지금 한 시 이십 분까지 오라고 했는데 저 자리가 비어 있어요. 그러면은 못 온다는 이유나 뭐 설명을 우리 위원회 위원장님께 한 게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럼 우리가 우리 상임위가 의결을 해서 출석을 의결했는데 무단으로 안 오고 있는 겁니까?
네.
여기에 대해서는 음, 도저히 상식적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왜 안 옵니까? 상임위가 열리고 또 위원회 차원에서 의결까지 했는데 이렇게까지 아마 여기 앉아 계시는 다른 우리 방통위 공무원들도 이런 정도까지 무도하게 하는 역대 정부는 못 봤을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위원장이 별도의 조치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김태규 부위원장을 오도록 촉구해 주시고 또 아울러서 이렇게 무단으로 우리 상임위를 무시하고 모욕하는 행위가 일어나지 않, 않도록 뭔가 대책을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 법적 조치를 포함해서 검토해 주시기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네, 질문하십시오. 칠 분 드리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서울 강북구 을 국회의원 한민수입니다. 앞서서 우리 야당 의원님들이 턱도 안 되는 국민의힘 의원들의 어, 보호하려고 하는 걸 저는 뭐 들을 만한 가치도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분들이 여기 계셨어도 특정인만 거론하지 않았을 뿐 저 이 지적을 했을 겁니다. 저도 꽤 기자생활 오래 했습니다만 언론은 기본적으로 좀 들어보시면 할 겁니다. 기본적으로 정권과 긴장관계를 갖는 겁니다. 그래야죠. 꼭 미국의 삼 대 대통령 얘기를, 제퍼슨 대통령 얘기를 하지 않더라도 언론과 권력은 긴장, 건전한 긴장관계를 갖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대 정권은 언론, 특히 방송을 본인들에게 유리한 기사가 나오고 보도가 되기 위해서 나름의 비판받을 행동들을 한 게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보수 진보를 떠나서 어, 양 진영에서 보면은 못마땅한 점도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오늘 위원장, 부위원장도 오지 않았습니다마는 여기 몇 분 와 계시는 우리 공무원들 생각해 보시고 이 방송을 보신 국민들 보시면 정말 윤석열 정권의 끝없는 방송장악 시도는 역사의 오점으로 남을 겁니다. 이런 정권은 앞으로도 없을 겁니다. 어떻게 방통위원회를, 아, 여러분들은 평생 직장 아닙니까? 자부심과 긍지를 갖고 일을 하고 있는 방통위원회 아닙니까?
어느 조직이든지 조직원들은, 조직 구성원들은 그 조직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망쳐놓는 정권 용서가 되겠습니까? 이천팔 년도 제가 청와대 출입기자 할 때 이 전후로 이게 방통위원회가 설립이 됩니다. 그때도 논란이 있었어요. 이명박 정권 출범 전후로. 왜? 이 중요한 방통에 대, 방송에 대해서 어떤 정치적 영향을 미치거나 요즘 많이 쓰고 있는 정치적 후견주의 그런 거 우려가 된 거죠. 그래서 만든 게 미국처럼 에프씨씨 본따서 오인, 오인 협의국으로 만든 거 아니겠습니까? 대통령이 두 명을 지명하고 여당이 한 명, 야당이 두 명 그렇게 하는 이유가 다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 제 기억으로는 문재인 정부 초기에 위원장을 비롯해가지고 당시 민주당 집권 시절이죠. 세 명의 상임위원이 있었지만 오 인이 될 때까지 운영을 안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비판이 제기되기도 했겠죠. 적어도 이 설립 취지나 법의 취지를 맞는다면은 그렇게 운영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이 정권은 어떻습니까? 웃기지 않습니까? 솔직하게. 대통령이 지명한 위원장, 부위원장 둘이서 그 중요한 케이비에스, 와이티엔, 이제는 엠비씨까지 그 이사진을 교체하고 입맛에 맞는 사장을 앉히고 땡기 뉴스를 만들고 이제 땡기 뉴스도 힘들, 만족 못한다는 거 아닙니까? 땡긴 뉴스 만들려고 하고. 그 김 씨는 누군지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이런 상황은 정말 두고두고 그 책임을 져야 될 겁니다. 저는 그래서 우리 공무원들 분께서도 최소한의 양심을 좀 지킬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말 못하는 입장은 이해라기보다는 살펴보려고 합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대통령 얘기하지 않습니까? 후보 시절에 그깟 대통령 권력 오 년이 별거라고 금방 간다고 했어요. 지금이라도 중심을 잡고 공무원 될 때 그 마음으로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해서 왔던, 어서 왔던. 자, 질의 좀 드리겠습니다. 그 어제 배석자로 김영관 기획조정관께서 계셨죠?
어제
어제 회의, 회의 없었습니까?
그저께.
엊그제 칠월 삼십일일.
그저 그제 그저께 그저께
예, 그 날짜 때문에 그러는군요. 안건 보고자가 자미의 행정본부 담당관이었고, 이게 회의 공지가 다섯 시 개최를 제삼십사 차 전체회의 공지를 네 시에 했습니다.
네.
그렇게도 합니까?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저희 회의 운영 규칙에 예외, 예외,
아니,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그런 경우가. 기억이 잘 안 납니까?
예,
한 시간 전에 했는데 그것도 시간을 몇 번 바꿨죠. 의결 안건이 네 건이었습니다. 방통위 부위원장 호선, 위원 기피 신청건, 케이비에스 및 방문진 이사 후보자 선정, 케이비에스 이사 추천 및 방문진 임원 임명. 맞죠?
네.
아까 우리 조정관님이 한 삼십 년 정도 공무원 생활 하셨다고 하는데 방통위는 몇 년 근무하셨어요?
방통위에서는 이천팔 년도부터 근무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천팔 년이면 꽤 됐습니다. 한 십 년 넘었죠. 십육 년 가까이 돼가는데 이런 기습 개최가 일상적으로 있었습니까? 아까 말씀드린 이런, 이런 네 가지 안건을 두고 그 답변 못 하시니까.
그러니까 당일, 당일 공지하는 경우가 많지는 않은 것으로 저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많이 있을 수가 없죠. 자, 그러면 그 시간을 제가 앞에 많이 썼으니까 이거 하나 더 묻고 싶어요. 보니까 유월 이십팔일 날 공고를 할 때 내부 심사용 비공개 지원서 한 부, 국민 의견 수렴용 공개 지원서 한 부, 이런 자료들이 쭉 있습니다. 근데 국민 의견 수렴용 지원서, 공개 지원서만 보니까 육백사십삼 장에 달합니다. 맞죠?
제가 그 페이지 수를 정확하게, 예.
아, 됐습니다. 아, 참. 이거를 계산을 물리적으로 해보면 장당 삼십 초씩만 봐도 다섯 시간이 넘습니다. 장당. 그러면 실제 지금 두 시간 정도 걸렸으니까 어제 올라온 팔십삼 명이 제출한 지원서를 검토하고 이사를 추천하고 임명했다는 거 가능하다고 보세요? 아, 정말 공무원 생활 오래 하셨으니까 이런 서류 검토와 의결 안건이 가능합니까?
그 위원장, 위원장님과 부위원장님께서 판단하고 하신 거기 때문에
가능합니까? 대단한 능력을 발휘했어요? 아니, 그러니까 대단한 능력을 발휘, 솔직하게 그렇게 가능해요? 불가능하다고 보시죠?
제가 답변 드리기.
그 얘기를 제가 드리는 거는 결국 명단이, 열세 명의 명단이 다른 데에서 내려왔다고 보는 게 타당하지 않습니까? 답변을 못하시는 거 보니까 못할 거라 생각했습니다만.
예, 김현 전직 바로 직전 방통위원이셨던 김현 위원님, 예, 예, 드리세요, 이분. 예.
이 제가 지속적으로 얘기하는데 본인들이 해놓고 본인들이 부인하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유월 이십팔 일 날 속기록을 지금 확인하고 있고 그 자, 확인하고 오늘 지금 현안 질의가 일어나는 하고 있는 건 알고 계시죠?
그래서 지금 자꾸 본인들, 특히 김홍일 위원장이 이 저 유월 이십팔일 날 사무처는 이번 공영방송 이사 선임 절차가 차질 없이 투명하고 공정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라고 사무처 원안에 동의합니다. 그리고 김홍일, 아, 이상인 위원장이 부위원장이 먼저 그랬고 김홍일 위원장이 사무처 원안에 동의합니다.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김홍일 위원장은 가결되었습니다. 끝으로 심의 의결된 임원 선임 계획 안건은 이천십팔 년, 이천이십일 년과 거의 동일한 절차에 의해서 임원을 추천 선임하는 내용이고 훌륭한 분들이 선임될 수 있도록 사무처는 정성껏 업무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현재 결혼 중인 세 분의 상임위원을 국회에서 조속히 추천해 주도록 힘써 주시고 공영방송 이사 추천 선임 절차를 논의할 수 있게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이건 뭐 물론 다른 거예요. 앞서 얘기했잖아요. 사무처는 선임 절차가 차질 없이 투명하고 공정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해달라라고 사표를 낸 상임위원 두 분이서 주장 회의록에 있고 거기에 따라서 사무처가 다 한 거예요. 그런, 그런데 이전의 상황을 잘 모르겠다. 대답 못하고 안 하고 그러면은 이제라도 바로 잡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위원장님에게 제가 드리고 싶은 말, 말씀은 아니 불과 본인들이 유월 이십팔일 날 회의를 통해서 진행한 거가 제대로 됐는지를 검증하는 이 현안 질의에서 저렇게 무책임하고 소신도 없고 한 것을 부정하고
그 우선 김태규 부위원장은 혹시 조성은 처장에게 왜 안 나온다고 답변하신 바가 있습니까?
저는 직접은 못 들었는데요. 전달받기로는 그 저기 권익위 청렴교육 뭐 업무 협조 관련해서 그 세종으로 내려가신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근데 왜 아침에는 그, 그렇게 얘기 안 했죠?
아니, 그건 나중에, 나중에 제가 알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권익위 청렴 운운한 그 모임은 나중에 생긴 건가요?
그것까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제가 전달받기는 그렇게 전달받았습니다.
자, 그래서 김태규 권익, 아, 권익위 전 부위원장, 방통위 현 부위원장, 권익위 사표는 내셨나요?
어, 당연히 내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언제 내셨죠?
그건 제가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
아는 게 뭐가 있으신가요?
이게 묻지 않을 수 없는 게 김홍일 전 위원장이 권익위원장의 신분으로 방통위 청문회를 준비한 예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물어보는 건데 답변하시는 게 하나도 없고, 그래서 김태규 부위원장과 이진숙 위원장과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세 명의 증인, 증인의 답변 행태와 혹시 위증이 있다면 그에 대해서는 몰아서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황.